다시 시작해볼게요.
그래.
아담의 젖꼭지 제목이 특이한데 제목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앨범 설명에 써놓은 것처럼 하나님이 태초에 인류를 만드셨다면 남자에게 젖꼭지를 왜 만들었을까? 이런 의문인데, 하나님이 태초에 인류를 만들었다는 성경에 나온 창조론?
음, 음,
그게 사실상 뭔가 과학적으로는 말이 안 된단 말이지.
음.
또 창조론 얘기를 하면서 뭔가 신앙도 이성적인 사고랑 그리고 당연히 감성적인 것도 그런 요소도 있을 수밖에 없고, 그게 두 개 같이 가야지 건강한 신앙인데, 무조건적으로 말씀이 우선시되고 이렇다 보니까 뭔가 논리나 이성이 좀 결여된 신앙인들이 있지 않나.
이제 기독교에 되게 금기되는 말이잖아요. 의심이라는 말이.
그지?
성경에 대한 의문을 가져도 내가 이런 의문을 가져도 될까? 라는 불안감이 더 먼저 들고 그런 분위기다 보니 점점 더 그런 말을 할 수 없어지는 것 같아.
그런 의문을 품는 사람들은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아.
음,
목사님한테 질문은 해. 근데 들려오는 답변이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맞는 답변이 아닌데도 아, 해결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역시 하나님 성경 말씀들이랑 뭔가 현대 윤리나 현대 가치관이랑 맞지 않는 부분이 많잖아.
음, 음, 음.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도 막 성경이 무조건 옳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면은 당연히 그때 시대랑 지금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는 건데, 무조건 맞다는 전제하에 접근을 하게 되니까 그 논리에 뭔가 오류가 생기는 것 같아.
이거는 사나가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더 깊게 느끼는 부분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내 옛날에 하나님을 믿었었던 거의 과거에 나한테 하는 말이야, 이건.
음,
내가 옛날에 예슬이 나한테 성경이 이게 역사적으로 어떻게 하나도 왜곡이 안 되고 이 전달 과정에서 이게 전부 다 100% 사실이라고 어떻게 믿을 수 있냐 이렇게 말했었는데, 내가 그때 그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을 보여주면서 그거를 근거로 들었어.
음, 음, 음,
여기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게 거짓일 리가 없다.
맞아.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너가 그 종교에 대한 어떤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썼지 않나 싶어.
많이 남아있지. 오래 믿었으니까. 이게 종교의 특성상 이런 얘기가 하기가 어렵다는 거 알지만 좀만 더 마음을 열고 이런 대화를 생기면 주저없이 의문을 품고, 당연히 품을 수 있는 의문들이니까 품고 그거를 말하는 게 그 쉬쉬되는 분위기 아니었으면 좋겠어.
음, 맞아.
그러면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일렉트로니카 이 주제를 접목한 이유가 있을까?
아, 그러니까 아담의 젖꼭지라고 이렇게 기획을 구상을 하면서 태초의 분위기를 내고 싶었단 말이야.
응,
뭔가 알록달록하고 뭔가 되게 melodical한 사운드, 그 현실에 있는 악기들, 그러니까 막 드럼, 그러니까 실용 악기들 그런 게 나오면 조금 그 느낌이 깨질 것 같고 좀 원초적인 사운드로 내고 싶어서 그 신디사이저에서 파형 발진시켜서 소리들을 만들었지.
응, 응, 응. 되게 태초에 어떤 그런 소리를 내고 싶었다고 하는데 일렉트로닉인 게 재밌는데 이해가 된다. 일렉트로닉은 완전 현대의 소리잖아.
근데 되게 원시적인 소리기도 해. 왜냐면은 아예 그냥 일렉트로닉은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딱 파형을 딱 발진시켜서 그걸로 음악을 만든 거거든.
음.
그냥 그래서 어울렸던 것 같아.
되게 재밌다고 생각했던 가사가 Body design perfect LUCA인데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나 가사가 body is perfect. 이거는 그냥 우리 디자인이 진짜 완벽하냐. 나는 진화론을 믿어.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의 몸은 신이 만들어서 완벽하게 만든 몸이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진화론 이전에 어떻게 생겨난 걸까?
그게 아까 나왔던 나한테 물어봤던 그 루카 그건데, 그러니까 진화를 맞다면 거슬러 가고 거슬러 가고 거슬러 가면 태초에 생명체가 있을 건데, 그럼 그 태초의 생명체는 아무것도 생명이 없는 상태에서 생명이 태어났다는 건데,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 해서 생긴 그 가상의 태초의 유기물이 이름을 루카라고 하더라고.
음,
그 학자들 사이에서.
음, 음,
그래서 루카를 만드는 막 실험을 하기도 하고 아무것도 없는 무기물에서 유기물을 만드는 그런 실험을 하기도 하고.
음,
Find the Luca is the key you are. We don't want a war 이건데, 그러니까 루카가 자연에서 만들어지는 게 증명이 된다면 진화론이 더 확실하게 힘이 실리겠다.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 싸울 필요가 없겠다.
음.
약간 이런 가사.
수록곡들도 직관적으로 무슨 뜻인지 알기 어려운 내용인데 설명을 해주자면?
이번 곡 사람들은 진짜로 멍청해는 1절 verse에서는 사람들을 되게 멍청하게 보는 그 주체가 나온단 말이지. 근데 2절 verse에서는 이제 그 주체가 벌이다. 곤충 벌. 인간으로 사는 게 곤충으로 사는 것보다 행복하다고 할 수 있나? 약간 이런 의문에서 시작한 곡이지. 그래서 그 후에 나오는 가사는 빨간 약을 먹었다는 가사가 나오는데 매트릭스에서 영감 받은 가사. 그 다음 곡은 개미의 입장에서 인생을 써본 <laughs> 그런 하나밖에 없어.
음, 음.
황구이.
그러니까 맞아.
만약에 되게 고등한 존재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랑 개미랑 뭐가 다른 거야?
앨범 자켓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예슬이한테 곡을 들려줬는데 이렇게 이런 거 쓸 거다 했는데 예슬이가 바로 보내줬지 그때. 거의 한 10분 만에?
음악 듣자마자 바로 그냥 이거 이렇게 하자라고 나왔던 시안이었지. 너무 막 화려하고 너무 멋낸 커버보다는 단순한 게 더 멋지다, 이 노래는.
맞아. 그 음악이 좀 섹시한 <laughs> 음악이어서 느낌이어서.
애쓰지 않은 멋있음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어.
맞아.
그리고 뭐 그만한 게 안 떠오르기도 했고.
맞아, 맞아. 너무 이거다 해서 빡 꽂히는 거는 보통 그거보다 더 좋은 거 나오기 어려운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 음악을 이미지로 표현하면 되게 그 앨범 자켓일 것 같아. 그 흑백, 그 뭔가 점들 이런 거랑 되게 잘 어울려. 음악 사운드랑 이미지랑도.
맞아. 맞아. 앞으로 행보에 대한 이야기 좀 해주세요.
일단 9월에 뮤비랑 같이 뭔가 킹하가랑 레이니디에서 했던 그거의 연장선? 좀 더 발전된 그런 스타일로 싱글이 나올 예정이고 9월에. 그 후로는 완전 장기적으로 많이 쌓아서 낼 예정이고, 그러니까 이게 내 현실이랑 좀 맞물리는 작업인데 내가 언제까지 내가 하고 싶은 내 작업만 하고 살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게임 음악, 영화 음악, 광고 음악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예 그거를 좀 작업으로 접목을 시킬 거야. 그래서 생계라는 앨범 제목으로 영화 음악, 광고 음악, 게임 음악, 케이팝 그걸 아예 하나의 작업으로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그렇게 지금 계획 중이야.
너무 재밌는 컨셉인 것 같아. 과연 황산아가 만드는 영화 음악은 어떨지, 케이팝은 어떨지 그게 너무 궁금해.
이런 입장에 있는 사람이 비단 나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뮤지션뿐만이 아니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걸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 극소수잖아.
너무 많지. 맞아. 맞아.
그치? 그러면은 결국에 다른 일을 해야 되는데 나는 그래도 그 다른 일도 음악으로 이제 하고 싶은 거고. 아무튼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
작업 잘하면 누구나 공감을 할 거야. 특히 우리 또래, 우리 친구들도 너무 많이들 하고 있는 고민이고 나도 하고 있는 고민이고 기대됩니다.
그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없는데요.
끝.
팥빙수 먹고 싶다.
아, 맛있겠다. 안녕.
안녕.